오늘은 욕먹을 주제를 준비해왔습니다. 크리스마스 선물 준비해야 할까요? 안녕하십니까? 강남오빠의 연애훈수 임철웅입니다.
고양이자입니다.
음, 어우, 턱을 괴고 있다가 빼는 속도가. 어.
<laughs>
오늘 저는 욕먹을 각오를 하고 방송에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많은 남성들이 여성분들의 호응을 받지 못하는 생각이에요.
음,
뭐냐면 일단 기본적으로 선물 자체야. 선물을 굳이 평소에도 잘하는데 특별한 날이라고 줘야 되느냐라는 거지. 음.
줘야죠.
왜, 왜, 왜?
특별한 날이니까.
어, 왜 특별해?
기념일이니까.
누구의?
나의.
아니, 왜, 왜 크리스마스가 본인의 기념일이에요?
<laughs>
왜 크리스마스가 본인의 기념일이야?
그래도 추억이 생기는 건데.
추억은 계속 만들고 있잖아요.
더 큰 추억.
적은 추억 어제도 만들고 내일도 만들고 매일 만들면 되지.
<laughs>
선물을 받아야만 추억이 생기나요? <laughs> 지금 표정, 아마 시청자분들의 표정이 방금 그랬을 거예요. 그렇죠? 근데 이제 이런 식으로 좀 접근을 해보자는 거예요. 음.
음,
남성분들은 실은 그렇게 생각해요. 어, 많은 남자들이 이걸 보고 지금 가서 남자친구분한테 야, 이렇게 제 말을 하면서 야, 너도 그래? 라고 하면 남자분이 하면 이럴 거예요. 아니, 난 안 그래. 하지만 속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laughs> 속으로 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 왜냐면 남자분들은 실은 어려서 부모님이 그렇게 선물을 막 챙겨주거나 그러지도 않고 그걸 빨리 떼고 그리고 친구들이랑 만나서 술을 먹지 실은 그렇게 막 선물을 주고받고, 왜냐면 남자들이 어려서 뭐 중학교 고등학교 때 여자분들이랑 이렇게 어울리는 경우는 많지 않잖아요.
음,
물론 그런 케이스도 있는데 남자들끼리 어울려서 살아가는 사람들은 생각해보면 선물을 주고받질 않아요. 어, 선물을 안 줘.
음,
나는 실은 대학교 때 친구들하고 선물을 주고받아본 적이 없고 굉장히 뭐 지금 한 이십 년 넘게 친구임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동네 친구들을 어떻게 좀 알게 돼서 친해진 친구들인데 걔네가 나한테 선물을 주는 거예요.
음.
너무 어색한 거야. 이렇게 막 책이랑 뭐 이렇게 주는데 남자애가 그때 내 생일인가 그랬어.
왜 주는 거야? 아,
근데 그것조차 어색한 거야, 실은. 생일에 선물 받는 건 당연한 건데, 그러니까 나 같은 경우에는 또 생일이 여름이어서 방학 때였단 말이에요.
음, 그죠.
그래서 뭔가 친구들이 날 챙겨주고 이런 적이 한 번도 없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중고등학교 때는 당연히. 그래서 이 상황이 되게 어색해서 고맙다고는 했는데, 물론 이건 굉장히 옛날 일이죠. 이십 대 때 일이지. 근데 저처럼 생각하는 남자들이 의외로 많을 거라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여성분들이 선물을 바라는 거를 줘야겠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게 관계가 일상으로 들어온 순간, 아, 내가 평소에 선물 주는 거 이상으로 잘하는데 꼭 줘야 되나? 라는 생각을 하고 있을 거라고 실은.
음,
그래서 받고 싶으면 뭘 달라고 그냥 얘기를 하는 게 나을 수도 있어.
음.
괜히 뭐 내가 안 줘도 주겠지 뭐, 뭐, 뭐 기대하고 이런 거 안 생각할 수도 있어.
그런 거 있잖아. 난 선물 필요 없어.
그러면 남자 뭐라고 생각하는 줄 알아요? 그래, 그러면 선물 필요 없으니까 그날을 특별하게 진짜 맛있는 거 먹으러 가야지. <laughs> 진짜 이렇게 생각한다니까? 나도 그렇게 생각해. 나도, 나도 그렇게 생각하는.
진짜 선물 필요 없다고 해서 진짜 안 주면 어떡해.
그럼 거짓말한 거야 나한테?
어?
<laughs> 이렇게 된다고! 이렇게 된다고! <laughs> 왜 마음에도 없는 거짓말을 했어? 왜?
내가 잘못했네.
<laughs> 잘못했으면 어떻게 해야 돼?
어.
<laughs> 정답을 이렇게, 이렇게 되고 싶냐는 거지. 이렇게 되고 싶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차라리 그냥 크리스마스면 우리 서로 조그만 선물이라도 좀 주고받자.
음,
나는, 나도 좀 준비해 볼 테니까 준비해줘. 그냥 이렇게 말하는 게 자존심 상해하지 말고 그냥 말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어. 그래서 나 같은 이렇게 무딘, 어떻게 보면 여성, 여성을 잘 모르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런 선물 정도는 준비해보는 게 어떻겠냐. 한번 힌트를 좀 줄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어떤 선물을 주면 좋을까요?
음. 뭐, 기념일이 어떤 기념일이냐에 따라 다른데.
일단 크리스마스로 갑시다.
크리스마스?
일단 크리스마스. 음.
그러면, 목도리.
목도리? 지금 청중은 인상을 팍 쓰는데요?
아니야? 아, 저 목도리가 없어갖고.
저기 뭘 원하시나요? 저쪽은.
백? <laughs> 좋은 백?
좋은 거요?
돈 바라는 거예요, 저런 거예요. 이제 현금, 현금 바구니 이런 거.
아, 돈, 현금?
그렇지.
음.
현금 바구니.
<laughs>
꽃도 같이.
꽃.
꽃과 같이 돈을 주면
크리스마스에 꽃을 받고 꽃을 들고 길거리를 다니면 창피하지 않나요?
그거 어떻게 돈을 내고.
아, 받고 집에 같이 들어가서 꽃을 두고 그리고 나온다? 아, 꽃을 두고 나오는 게 조금 시간이 걸리겠네요.
<laughs> 다음 날이 될 수도 있어요.
<laughs> 조금, 어, 조금 시간이, 시간이 필요하겠네. 아, 그런 목적으로 꽃을 준다? 가능하면 꽃이 굉장히 거대해야겠네. 들고 못 다니게. 굉장히 큰 꽃을 줘서 이걸 들고 다닐, 아, 이건 도저히 못 들고 다녀. 집에 두고 나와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그 정도 꽃을, 아, 그렇죠, 그렇죠.
어, 우선 가보자.
그렇게 한번 교육을 해놓으면 계속해서 꽃을 선물해주겠네, 남자는. <laughs> 계속해서, 야, 이, 이 정도 꽃도 집에 좀 둬야 되지 않겠냐라고 <laughs> 남자는 얘기하지. 야, 우리 집에 부모님 계시냐? 계시면 꽃 안 줘. <laughs> 아, 그러면 꽃 필요 없고. <laughs> 이제 그렇게 되겠네요. 어, 지금 내가 했던 말을 혹시나 일부 분들이 이해하지 못할까봐 그냥 걱정되긴 하는데 뭐 그런 분은 없겠죠. 그러면 강낭파를 좋아할 리가 없어. 음, 그렇군요. 그런 목적의 선물을 준다면 저도 참 많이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꽃 선물.
<laughs> 그렇죠. 꽃 선물이 이런 의미가 있구나. 꽃 선물이. 아, 그렇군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원시대 때부터 남성들이 꽃을 줬던 이유가 좀 밝혀지는 것 같아요. 종족 번식을 위해서 <laughs> 이렇게 꽃을 주고받았군요. 네, 좋습니다. 그러면 목도리 정도는 부담 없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한 이십 대라면 커플 목도리.
커플 목도리.
아, 싫다.
커플 니트.
싫어. 싫어. 아, 싫어.
내가 갖고 싶어갖고.
아, 그렇군요. 아, 그렇군요. 보통 크리스마스에 선물을 그러면 뭐 하지? 목도리.
목도리 장갑.
목도리 장갑. 근데 그 정도만 선물해도 돼요? 실은 근데 생각을 해보면
운동화.
신발 주면 도망가지 않나요? <laughs> 어쨌건 좋아요.
<laughs>
그런 거 해봤자 생각해보면 십만 원이라고 치고 그게 맛있는 거 먹으러 가는 거랑 비슷한 가격이잖아요, 실은.
음. 근데 맛있는 거 먹으면 남는 게 없잖아요.
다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남는 게 없잖아.
그럼 꽃도 안 남잖아, 실은.
그치. 전 꽃 별로 안 좋아해요.
아, 그렇군요.
<laughs>
그래서 내가 생각을 해봤어. 뮤지컬 표를 주는 거는 좋다라는 거지. 좋아한다는 거예요, 여자분들이.
아, 그래요?
뮤지컬 표는 같이 먹는 것보다 더 선물에 가깝다고 생각하잖아요. 그쵸?
음, 맞아요, 맞아.
근데 뮤지컬 표도 보면 안 남잖아.
기억이 남잖아.
그러니까 먹는 건 기억이 안 남냐는 거야. 먹는 것도 기억이 남잖아. 스카이 라운지 가서 딱 맛있는 걸 먹었어. 기억이 남잖아.
음, 음, 그렇지.
그건 왜 그러면 먹는 거는 선물에 포함을 시키지 않아주는 거냐는 거지.
그거 같아. 먹는 건 항상 먹잖아.
추억도 항상 만들고 있잖아요.
근데 뭐 뮤지컬이나 아까 말씀하신 뭐 연극이나 이런 건 특별한 거잖아.
아, 특별하다.
계속 하던 게 아니었던 거잖아.
좀 특별한 걸 먹으면 되겠네. 과메기 같은 거. 평소에 우리가 안 먹던 과메기로.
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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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어.
<laughs> 홍어, 홍어. 야, 그러면 크리스마스는 홍어를 먹자. 이렇게 해서 크리스마스 삼합으로 해가지고. 아, 그렇군요. 괜찮네요. 크리스마스는 <laughs> 삼합, 삼합으로 이렇게.
삼.
그러니까 이게 남자의 입장에서는 이런 걸 설명해 주지 않으면 되게 이게 남자는 디지털적으로 생각하는 게 많아서 장점은 논리적일 수는 있는데 그게 논리에 있어서 감성이 좀 빠져있는 부분들이 좀 있거든요, 분명히.
음.
근데 그렇게 해서 말로 쭉 설명해보면 실은 뭐 맞을 수도 있어요. 크리스마스가 우리 생일도 아니잖아. 우리 생일은 또 생각하면 우리 생일은 왜 챙겨? 내 생일은 사십 년 전에 지났는데.
<laughs> 맞아. 태어난 게 사십 년 전인데.
<laughs> 그래. 뭐 지구의 그 운동에 따라서 우리가 그거에 맞춰서 뭘 해야 되나? 어, 그걸 뭐 생체시계 때문에 뭘 그럴 수는 있겠지. 근데 우리가 태어난 그 날이랑 그게 의미가 있냐는. 뭐 이렇게 해서 접근하면 또 이제 피곤해지. 벌써 이런 표정이 나왔을 거야, 아마 시청자분들도.
졸린 줄.
아, 그렇지, 그렇지.
<laughs>
선물 주기 싫으면 이런 논리를 갖고 가셔도 돼요. <laughs> 그리고 이제 안 만나면 되니까요.
싸우기 딱 좋아.
<laughs> 아, 그렇죠. 싸우기 딱 좋지.
<laughs>
어. 좋습니다. 그래서 선물 주지 뭐, 그러면.
그래요.
여러분들 선물 주세요, 그냥. 선물 주고.
좋은 게 좋은 거지 뭐.
그럼, 그럼, 그럼. 먹을 걸로 하면 안 될 것 같고, 목도리랑 장갑 정도. 아니면 평소에 필요하다고 했던 거?
응, 응. 향수.
향수 비싸. <laughs>
어, 요새 향수 그래도 십만 원짜리면 사잖아요.
아, 그래요? 그럼 크리스마스 선물 한 십만 원 정도에서 골라야 되게, 그 정도면 되겠죠?
그죠?
욕먹으려나?
아니, 뭐 십만 원도 괜찮지 않나? 왜냐면 어쨌든 같이 해주는 거 아니에요?
아, 선물을 주고받나요? 크리스마스 때?
응.
음.
워, 어, 원래 그런 거 아닌가?
그러면 돈 진짜 많이 나가겠네요?
서로 십만 원씩 나가는 거죠.
십만 원씩 나가시려면. <laughs> 본인한테 주는 사람한테 다 줄 거예요?
<laughs>
그렇진 않고?
그렇진 않고.
어.
로또 긁으셔야겠네요, 최근.
아니, 한, 한 분이 그냥 주는 것도 괜찮겠네요. 서로 주는 거 말고.
<laughs> 아, 그러면 십일월에는 가위바위보를 하시고, 십이월에는, 아, 이기는 쪽은 그냥 삼합 사시는 걸로. <laughs> 삼합에서 특별한 걸 드시는 걸로. 음, 여러분들은 크리스마스에 어떤 선물이 좋을지 댓글로 해서 얘기를 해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저 같은, 저같이 생각하는 남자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많고 잘 몰라요, 남자들은. 음. 그리고, 그러니까 남자들이 그렇게 모른다는 걸 또 여자들도 모르지. 그러니까 이게 남자가 바보라서 모르는 게 아니라 서로서로가 모르고 너무 오랫동안 다르게 살아온 거야.
음,
그리고 그런 선물을 주고받는 문화 자체에 익숙하지 않은 것도 있고, 실은. 그런 부분을 내가 만약 이 사람한테 새로운 문화를 가르치고 싶으면 이 사람이 내가 뭔가 새로운 문화를 주입하는 과정에서 그거를 잘 못해. 그건 화낼 일이 아니거든, 실은. 그냥 가르쳐줄 일이야. 어, 못하고 실패했으면 가르치고, 음, 불쌍히 여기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음,
그래서 행복한 크리스마스를 보내시길 바라고요. 저는 오늘 방송이 굉장히 보람되네요.
왜요?
꽃의 의미를 알게 돼서.
아, <laughs>
<laughs> 야, 이게 이름을 부르기 전에는 꽃이 아니라더니 <laughs> 이름을 부르더니 야, 이게 이런 의미가 있네요. 꽃에 대해서 진정한 의미를 알게 됐네요. 어, 어, 김춘수의 꽃을 읽으면서 꽃의 의미를 알았는데 오늘 또 강남 오빠의 꽃의 의미를 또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수 있어서 굉장히 좋습니다.
그런 방법이 있었구만.
꽃은 집에다 두고 나오시는 걸로. 음, 행복한 시간 보내시기 바라고요. 저희 방송이 크리스마스 전에는 올라갈 거예요. 네, 여러분들 크리스마스 어떤 선물 좋을지 서로서로가 좀 주고받는 그런 아이디어의 장도 열리길 바라고요. 음, 마지막으로 한 말씀.
저도 이번 크리스마스는 따뜻하게 보내고 싶네요.
어, 찜질방.
<laughs>
<laughs> 아, 그렇군요. 과메기 먹고 삼합 먹고 찜질방 딱 가셔가지고 거기서 우리 아, 그 계란 딱 한번 깨먹고, 아, 그러면 참 좋겠네요.
어, 갈 거야. 사과 먹고 갈 거야.
<laughs> 자, 오늘 이번 크리스마스는 찜질방 미어 터지겠네요. <laughs>
<laughs> 찜질방에서 봐요.
네, 찜, 찜질방 그, 그것도 해도 되겠다. 미팅 같은 거. <laughs> 네, 좋습니다.
어.
그러면 저희 방송 여기까지고요. 엔딩 해주시죠.
우리 모두가 연애의 고수가 되는 그날까지 화이팅!
네, 저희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주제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